미래에셋증권의 연금 고객님들을 위해 스마트폰을 활용한 매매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아직 미래에셋증권 개인연금 혹은 퇴직연금 계좌를 보유하지 않으신 분이나 계좌 개설 절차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미래에셋증권 비대면 계좌 개설을 클릭하셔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래에셋증권 연금 고객님들께서는 에몰 어플을 통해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에서 거래 가능한 펀드와 이티에프 등의 상품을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이티에프 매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에몰 어플을 실행시킨 뒤 로그인을 진행해 주세요. 처음 나오는 화면에서는 나의 전체 자산과 연금 자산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크롤을 내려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의 현황도 각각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보유하신 연금 계좌에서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측 상단의 메뉴를 클릭합니다. 주요 서비스 화면에서 연금 관리 부분에 연금 매매를 선택합니다. 이 화면이 바로 개인연금 혹은 퇴직연금에서 이티에프를 매매하는 화면입니다. 상단에서 계좌번호를 클릭해 매수할 계좌를 선택합니다. 계좌번호 옆에 연금저축 계좌인지 퇴직연금 계좌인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연금저축 계좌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이티에프 매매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이 화면은 연금저축 계좌의 이티에프 매매 화면입니다. 만약 퇴직연금 계좌를 선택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셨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퇴직연금 계좌에서의 이티에프 매매 화면입니다. 연금저축 계좌의 화면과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개인연금은 위험상품 투자 한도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이알피는 위험성이 높은 이티에프에 투자할 때 전체 자산의 칠십 퍼센트까지만 투자하도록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안정적인 상품으로 보유하셔야 합니다. 때문에 매수 가능한 금액과 위험 한도를 적용한 매수 가능 금액을 구분해 놓은 거죠. 이번 영상에서는 연금저축계좌를 중심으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저축계좌 이티에프 매매 화면에서 돋보기를 클릭해 매수할 이티에프를 검색합니다. 검색창에 이티에프의 이름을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반도체 산업에 투자되는 이티에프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름에 반도체가 포함된 이티에프들이 나열됩니다. 매수할 이티에프를 선택합니다. 선택한 이티에프의 매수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주문을 하는 방법에도 몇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가격을 지정해서 주문하는 방법과 가격 지정 없이 시장가로 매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실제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보통 주문과 시장가 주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보통 주문으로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주문에서는 매수하고자 하는 이티에프의 가격과 주수를 직접 입력해야 합니다. 이티에프를 얼마에 매수할지 원하는 가격을 입력하고 얼마나 매수할지 주수를 입력합니다. 이티에프는 주식과 같이 실시간으로 가격이 변합니다. 가격 입력은 왼쪽 호가창에서 선택하거나 직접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입력하는 주수와 가격에 맞게 매매 금액이 계산됩니다. 보통 주문은 내가 원하는 가격이 아니면 사거나 팔지 않겠다 하는 경우에 선택하는 유형입니다. 반면 시장가 주문은 거래를 빠르게 진행하고 싶을 때 주로 사용됩니다. 주문 유형을 시장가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시장가 주문에서는 매수 단가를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상한가로 매수 주문돼 매도 잔량이 있는 가장 싼 가격으로 매수 주문이 체결됩니다. 보이시는 화면에 시장가 매수 주문을 넣는다면 삼만 육천오백이십 원에 주문이 체결될 겁니다. 실제 매수 주문은 오늘의 상한가인 사만 육천삼백육십 원에 들어가지만 삼만 육천오백이십 원에 매수되는 것이죠. 유형을 다시 보통으로 변경하고 매수 진행을 계속해 보겠습니다. 보통 주문의 매수 진행 화면입니다. 매수할 주수와 가격을 입력하고 매수를 선택합니다. 주문한 주문 내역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에 주문 완료 팝업이 등장합니다. 매수 주문을 넣은 가격의 매수 잔량이 주문을 넣은 만큼 늘어났습니다. 이티에프의 가격이 해당 가격에 도달하면 매수 주문이 체결될 겁니다. 지금까지 연금 계좌에서 모바일을 활용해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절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연금 계좌에서 이티에프 투자가 처음이신 분들은 많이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었겠는데요. 이티에프는 우리가 흔히 투자하는 펀드와 가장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실시간 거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주문을 넣었지만 내가 주문한 가격에 이티에프의 가격이 도달하지 않는 경우 주문이 체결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주문이 체결될 것 같지 않은 경우 주문을 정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문한 매수 진행창에서 주문을 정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진행창에서 정정, 취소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정, 취소 메뉴를 통해서 주문 내용을 정정하거나 취소할 수 있습니다. 정정 주문을 위해 주문 내역을 선택합니다. 주문 내역을 선택하면 아래에 정정 주문창이 뜹니다. 체결되지 않은 수량 전체를 정정, 취소하거나 잔량의 일부만 정정, 취소할 수 있습니다. 매수 잔량 전부의 가격을 수정하는 정정 주문을 내보겠습니다. 먼저 잔량 전부로 설정 후 정정 주문을 클릭합니다. 정정 주문 내역을 확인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하단에 정정 주문이 완료되었다는 팝업이 뜨고 주문 정보가 매수 정정으로 변경돼 주문 가격도 정정됐습니다. 매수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매수가 체결되면 체결 확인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체결 내역을 선택해 내용을 확인합니다. 최종적으로 넣은 주문 내역의 체결 가격과 체결 수량을 확인합니다. 잔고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좌번호 옆에 잔고를 선택합니다. 보유한 이티에프의 잔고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살표를 누르면 선택한 이티에프의 보다 상세한 잔고 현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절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엔 보유한 이티에프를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유하고 있는 이티에프 중 매도하고자 하는 상품을 선택해야 하니 잔고부터 확인해야겠죠? 다음의 화면에서 잔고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 부분을 눌러서 해당 이티에프를 선택합니다. 매도 탭을 선택합니다. 현재 보유한 수량 및 매도 가능 수량은 세 주입니다. 매도 역시 주문 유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통 주문으로 매도할 수량과 매도할 가격을 입력하겠습니다. 매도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매도 주문 내역을 확인합니다. 주문 내역 확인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하단에 주문 완료 팝업이 뜹니다. 이제 주문한 가격에 도달하면 보유한 이티에프가 매도될 겁니다. 정정 취소 탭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직 체결되지 않은 주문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문 내용 정정을 하려면 해당 주문 정보를 선택합니다. 매수 주문 정정과 마찬가지로 잔량 전부와 잔량 일부의 주문을 정정할 수 있습니다. 주문 잔량의 일부를 시장가 매도로 주문 정정해 보겠습니다. 시장가 매도로 정정 주문을 넣으면 매수 잔량이 있는 가장 비싼 가격에 매도됩니다. 매도 수량을 확인하셨다면 정정 주문을 클릭해 줍니다. 정정 주문 내역을 확인합니다. 하단에 정정 주문이 완료되었다는 팝업이 뜨고 시장가로 매도 주문이 체결됩니다. 주문 잔량이 줄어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수 때와 마찬가지로 체결 문자도 도착했습니다. 남아있는 주문 잔량은 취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소할 주문 내역을 선택합니다. 잔량 전부의 주문을 취소합니다. 주문 취소를 확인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하단에 팝업창 등장과 함께 주문 내역이 사라집니다. 지금까지 미래에셋증권 엠올 어플을 통해 연금 계좌에서 이티에프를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혹시라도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미래에셋증권 연금자산관리센터 일오팔팔 오오칠칠 번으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펀드와 같은 다른 상품을 매매하는 방법은 이후에 연결되는 영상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